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안 줘? 택배로 보내야지. 택배로 보내.
자, 인사드리고.
그
아저씨구나 좋구나 좋아 품바 타령에 돌아간다. 아 홀로 홀로 사는 세상 신명나게 놀으세. 나 태어날 때 엄마 품에서 행복할 때도 있었지만 이 험한 세상 부비고 살려면 이놈의 팔자가 왜 이러냐. 사랑에 울고 돈에 울고 산전수전을 겪었지만 빈깡통이 무슨 그림에 나 사는 게 별거냐. 에헤라 품바가 돌아간다. 에헤라 품바가 돌아간다. 고달픈 우리 같이 나누고 같이 웃고 살아가세. 에헤라 품바 잘 본다. 짠짜라라 짜잔짜라라라라라 짜잔짜짜라라. 아저씨구나 좋구나 좋아 무타령에 돌아간다. 굴러 굴러 사는 세상 신명나게 놀으세. 태어날 때 엄마 품에서 행복할 때도 있었지만 이 험한 세상 부비고 살려면 내 팔자가 왜 그러냐. 사랑에 울고 돈에 울고 산전수전을 걷지만 이 험한 세상 무서운 날 에헤라 품바가 잘 돈다. 에헤라 품바가 돌아간다. 에헤라 품바가 돌아간다. 거울 같은 세상 우리 같은 아침이 날고 사랑. 에헤라 품바 잘 돈다. 아,
야, 우리 뒤에 언니들만 다 내갖고 지금.
아니 진짜, 예, 제가 진짜 우리 성경 가수님을 진짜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로 만들기 위해서 엄청 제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팬분들 오셨나? 팬들 아니죠? 아, 진짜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구나. 들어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좀 틀리긴 했어도 뭐 늘 뭐 가수가 아니니까 그냥 이해해 주시고 신나는 거 한번 갈까요? 예, 신나는 거 한번 갑시다. 자, 염수연 씨의 노래 사랑하는 사랑아 돌아간다. 자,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갔나. 밤이면 밤마다 그리웠어. 베갯잎이 다 젖는다고. 없는 것도 언젠가는 지겠네. 당신도 지옥지겠네. 사랑아 내 사랑아 세월은 자꾸 가는데 지는 것도 내 맘 알고 있겠지. 당신만을 기다리는 줄. 좋다. 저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디 갔나. 당신은 가마가 그리웠어. 보면 깊이 사정관이 쌀이 높은 언냉산이 쉬는 향기도 따라가겠네. 사랑아 내 사랑아 청춘은 빨리 가는데 부럭부럭 나처럼 울고 있구나. 떠난 님이 그리웠어. 사랑아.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그 성경 가수님 매니저 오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기 성경 가수님 오시기 때문에 오신 거 아니죠? 네, 저 때문에 오신 거잖아요. 오늘 제가 신품바트랑 부른다고. 감사합니다. 예, 우리 저 가수님들 제가 확실하게 보내드리겠는데 원곡 가수보다 노래를 더 잘 부르는 분이 계세요. 진짜. 예. 누구냐고요? 아, 박코드장이 진짜 잘 불러요. <laughs> 그래서 우리 김현 가수님 오시기 전에 고창에서 왔어요. 우리 한 방에 그냥 우리 김현 가수님을 보내버리겠습니다. 어때? 괜찮아요? 예, 박수. 엄청 엄청 좋았습니다. 자, 장구 좀 부탁드리고요. 예, 오늘 저기 어, 반월호수를 가지고 깨고 가자고요. 예, 오늘. 예. 그리고 저기 너무 다 있는 걸 다 보여드리면 저 뒤에 계신 분들이 다음 주에 또 오셔. 근데 성의 없게 치잖아? 아유, 저 엿장씨들이다. 그렇지. 이러고 다음에 안 오신다? 예, 다음에 오셔도 엿을 꼭 팔아주실 거야. 우리 그걸 믿고 한번 고창에서 왔어요. 한번 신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자.
어디서 왔냐고 물으셨나요? 저 남쪽 성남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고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사의 종소리. 저고리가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저 남쪽 성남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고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사의 종소리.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고창에서 왔어요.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음향이 그쪽에 나와요? 어, 나와요? 어, 나오는구나. 자, 이번에는 저기 우리 오래간만에 두 내분이 반월호수로 산책 나오셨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두 분을 위해서, 예, 북쇼, 장구쇼 한번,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기 도우미, 도우미 언니. 아, 이번에 그러면 제가 먼저 사주팔자로다가 한번, 예, 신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저 혹시 박코드장 아시죠? 아, 잘 모르세요? <laughs> 예. 어저께 태어났거든요. 예. 생년월일이 몇, 몇 월 며칠이냐고 물어보세요. 이십, 이십, 이, 이천 년 이십 년. 예, 올해 태어났습니다. 자, 사주팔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퍼가 안 나와요? 우퍼가 안 나오는구나. 아, 아, 저, 저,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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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나옵니까?